안녕하세요. 귀뚱이 인사드려요. 오늘은 신기시장 인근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안동은 전체적으로 노후화된 빌라가 많아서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 중인 곳이 많습니다. 또한 GTX-B노선 완공 시 지금과는 전혀 다른 주안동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주안동 일삼삼칠의 십일 번지 가든빌라 삼 층입니다. 총 사 층 중 삼 층으로 채광이 눈부시고 사방이 뻥 뚫려서 환기도 잘 됩니다. 주방 옆에 거실이 있고 거실 앞에 베란다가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좋습니다. 도배와 문 색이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고급지고 핑크빛 싱크대가 매력적입니다. 거실 있는 투룸으로 안방이 매우 커서 킹사이즈 침대도 넉넉할 듯합니다. 이중 샤시로 단열도 잘되고 층간소음 걱정도 덜하겠어요. 호텔 같은 화장실 인테리어가 정말 멋들어져 보이네요. 신발장도 커서 신발이 많으신 분도 걱정 없겠습니다. 빌라 바로 앞에 아파트 재건축 공사 중이어서 완공 시에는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네요. 전용 면적 열두 평, 대지 지분 다섯 평이고 천구백구십구 년식 노후화된 빌라입니다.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월세 세입자 거주 중이고 이십사 년 십일월 만기입니다. 매매 금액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실투자 금액 일억 천만 원으로 수익률이 무려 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신기시장 인근으로 생활인프라가 좋습니다. 나중에 거주하시기도 좋고 전세나 월세도 계속 투자하시기도 좋은 예쁜 집입니다. 육십만 원씩 매달 연금처럼 받으시다가 재개발이나 재건축 시 입주권만으로도 투자 가치가 매우 높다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지금까지 귀뚱이었습니다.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